안녕하세요 여러분. 생활수묵화 꽃그림 멋글씨 쓰는 운초갤러리인데요. 오늘 오전 수업 끝 마치고 무선전화기 쓴 지가 너무 오래돼서 제대로 작동이 되나 영상 촬영으로 테스트 중이에요. 소리가 잘 들리고 영상이 잘 찍히면 여러분과 또 유튜브를 통해서 생활수묵화 꽃그림을 쉽게 배워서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 멋글씨까지 연결해서 꽃그림 캘리로 작품을 만드는 방법 촬영하도록 할 겁니다. 날씨가 너무 덥죠? 저는 오늘 갤러리에 오전 수업 끝나고 잠시 여유가 생겼어요. 여유 생겨 있으면 제가 영상 촬영을 가끔 하고 또 여러분과 공유하기 위해서 그림 그리는 거 꽃그림 쉽게 배워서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작업을 한답니다. 날씨 너무 더울 때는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요. 또 건강하게 우리가 또 작품 활동할 수 있도록 체력 안배 잘 하셔야 되겠지요. 또 다음 시간으로 만날 걸 약속하고 여기에서 테스트 종료합니다.